자, 바이블 책의 부등식의 예제 3번 문제는 이제 중학교 내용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학생한테 맡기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거 넘어가고 예제 4번 봅시다. 예제 4번 290쪽 예제 4번이야. 자, 먼저 1번. 자, 다음 부등식을 풀어라. 절대값이 있는 경우죠. 자, x-1 절대값 절대값 x-2 그리고 이것이 2x-1보다 크다. 자, 절대값이 있는 경우는 절대값의 이제 범위가 절대값 안의 범위가 0보다 클 때 작을 때로 나눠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 등호는 한 군데 들어가야 돼. 자, 등호를 여기다 집어넣는다고 할 때 x가 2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가 양수지. 그러면 x 빼기 2는 2x 빼기 1보다 크다. 그래서 요거를 풀면 요거 넘기고 요거 넘기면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x, 요거 넘어가면 플러스 2니까 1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로 나눠주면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데 그냥 범위를 요것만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요거는 이 범위 내에서 이제 요 범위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합쳐서 답을 써야 돼. 그래서 따라서 요거는 근데 x가 2보다 큰 범위에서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는 거는 이런 범위는 없지. 그래서 따라서 여기서는 해가 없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요 범위에서는 해가 없다. 두 번째, 이제는 x가 2보다 작을 때, x가 2보다 작을 때는 요게 반대부호로 나오겠지. 반대부호로 쓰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더하기 2, 요것이 2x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럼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3x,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으로 나눠주면 x는 어떻게? 1보다 작다. 이렇게 되지. 근데 요 범위는 2보다 작은 범위에서야. 자, 2보다 작은 범위 안에서 1보다 작은 범위는 x는 1보다 작다가 되겠지. 자, 부등식 이제 수직선에 나타내주면 자, 2보다 작은 범위 안에서 1보다 작은 거니까 요 범위가 되는 거지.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는 답이 x는 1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은 자, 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2번. 자, 2번은 자, 요거는 절대값이 두 개나 있네. 절대값.
자, 2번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x 더하기 2가 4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수직선에 생각해보면, 자, 얘는 0을 기준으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고, 얘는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바뀌지. 그러면 요거는 수직선 요렇게 나타내 본다고 했을 때 요거는 세 개의 범위로 나눠야 돼. 마이너스 2보다 작은 범위 첫 번째, 그리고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0보다 작은 범위 두 번째, 그 다음에 0과 같거나 큰 범위 세 번째 해서 요거 경우의 수를 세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됩니다. 자, 차근차근 풀어봅시다. 그러면 첫 번째 이제 범위 뭐야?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땐 얘도 음수, 얘도 음수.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 둘 다 반대부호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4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2x는 넘어가면 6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요것만 쓰면 안 돼. 요 범위에서 요거를 생각을 해야 돼. 자, 수직선. 헷갈리면 수직선 나타내서 생각해도 되지. 자, 마이너스 3이 여기 있고 마이너스 2가 여기 있겠지. 자, 마이너스 2보다 작은 범위에서 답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요 범위가 되니까 답의 영역은 이렇게 되죠. 그래서 x는 여기서 답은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역 뭐야? 두 번째 영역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을 때. 자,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다. 일단 요거는 마이너스 x. 자, 요거는 마이너스 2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얘가 플러스죠. 그래서 플러스 x 더하기 2 이렇게 되는데 얘가 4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렇게 풀면 봐봐. 얘가 없어지잖아. 얘가 완전. 얘가 완전 없어지지. 그러면 2가 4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온 거야. 문자가 없어. 2가 4보다 작거나 같다. 맞죠? 자, 얘가 참이므로 요거는 항상 이제 성립한다. 맞다 요거야. 그러니까 이 범위 안에 있는 값은 참이다 요거지. 항상이라는 표현보단 이 범위 안에서는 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답은 요게 되죠. 그 다음에 세 번째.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땐 둘 다 양수니까 플러스로 나오면 x 더하기 x 더하기 2가 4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2x는 자, 2 넘어가면 2보다 작거나 같다. X는 1보다 작거나 같다. 자, 이 범위 안에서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거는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되죠. 요게 되니까 자, 이제 1번, 2번, 3번의 범위에서 요거랑 요거랑 요거의 범위를 모두 합쳐야 돼. 자, 모두 합치면 어떻게 되냐? 자, 마이너스 3부터 어디까지? 1까지가 되겠지. 범위가. 그래서 답은 아야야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고 그 다음에 숫자 바꾸기, 표현 바꾸기 풀어보도록.